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자연과 환경입니다. 오늘 상한가 진입, 거래량 6천만 주 이상 실렸습니다. 전일 대비해서 거의 거래량이 없었죠. 6,000% 이상 증가를 했는데 오늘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주한미군 공여구역 주변 개발 사업에 1조 2,926억을 투자한다는 행안부 종합개발 계획을 발표를 했어요. 자연과 환경 같은 경우는 생태계 환경복원, 조경, 환경플랜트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어서 토양오염 정화라든지 지하수 오염 정화 이런 사업에 좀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한미군 어떤 주변 지역에 대해서 이런 환경복원이라든지 이런 사업이 투입될 경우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주한미군 지역은 사실 <clears throat> 과거로 얘기하면 <clears throat> 조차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나라 치외법권 지역으로 해서 사실 우리나라가 좀 관여하기는 좀 어려운 지역이고, 그러다 보니까 간간히 뉴스에서도 보셨겠지만 토양 오염이라든지 지하수 오염 같은 게 굉장히 심합니다. 기름을 묻어버린다던가 폐기한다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오염이 굉장히 많이 심화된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데, 여기에 직접적으로 칼을 들이댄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자연과 환경은 직접적인 수혜가 받는 거는 맞습니다. 과거에도 국군 관련해서 수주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특화된 사업으로 인해서 직접적인 수혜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요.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강한 이슈이기 때문에 내일 갭으로 분명히 뜰 겁니다. 그리고 전고점 돌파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주봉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120선이 1550원 정도 돼요. 이 정도가 예전에 보면 바닥권이었는데 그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여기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와서 지지를 받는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2,000원 넘어갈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과거에 보면은 사실 대북 관련주로 좀 엮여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대북 테마주로 해서 이슈가 있을 때마다, 대북 이슈가 있을 때마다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최근에는 대북 테마가 좀 많이 죽었죠. 지금 북미 관계도 개선될 여지가 좀 없고요. 그런데 지금 강력한 이슈가 좀 나왔습니다. 다른 테마들과 만약에 또 엮인다라고 하면 좀 더 가능성이 있긴 한데, 일단은 1차적으로 120주선까지 올라와서 지지되는 거를 확인을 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은 2,000원 선까지 한번 노려볼 만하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